돼지띠 분들은 이제 전반적으로 돼지띠 분들은 다 좋으세요.
아,
네, 올해 기운 자체가 다 좋으신데 그래도 그 중에서
네. 네, 선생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이번 시간에는 마지막 띠입니다.
네네, 맞습니다.
네, 12띠 중에 가장 마지막 띠, 돼지띠입니다.
마지막 띠. 네네. 네, 돼지띠 맞습니다.
네, 돼지띠 분들의 운세는 어떨까요?
네네. 돼지띠 분들은 이제 전반적으로 돼지띠 분들은 다 좋으세요.
아,
네, 올해 기운 자체가 다 좋으신데 그래도 그 중에서 이제 52살에 신해생분들, 그 다음에 76세 정해생분들.
네, 네.
근데 이제 기운 자체가 다 좋지만은 그래도 강하게 기운이 들어오시는 분들이고, 이제 시운들의 신해생분들 기운 자체가 굉장히 강하게 들어오세요.
음, 예, 네.
네.
이 52세 분들 굉장히 또 좋은 운세.
네네. 네.
저희 어머니.
아예 어떻게,
<laughs> 어머니 아버지를 다 이렇게 좋게 말씀을 해주셔갖고 꼭 아시는 것처럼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니까 저는 좀 굉장히 행복한데, 예.
기운이, 좋게 들어오죠. 좋으시겠네, 우리 피디님.
일단 뭐 본론으로 넘어가서 이 돼지띠 분들이 좋은 나이 뽑아주셨는데 가장 좋은 쪽으로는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이제 좋은 쪽으로는 금전.
역시 금전.
그렇지. 금전이.
이게 최고죠, 사실. 예.
금전이 제일 먼저 들어오세요.
<laughs>
금전이 먼저 들어오시고, 신해생분들은 어찌됐든 금전으로 들어온다면은, 이제 투자와 문서와 모든 게 이제 다 기운 자체가 좋게 들어오세요.
네. 네.
그래서 투자하는 것도 괜찮고, 문서를 잡으시는 것도 괜찮으세요.
음,
잡으시는 것도 좋고, 이제 2월 달에 음력 2월 전후로다가 기운 자체가 굉장히 강하게 들어오셨고, 그 다음에 이제 또 6월 달에 또 한 번 들어오세요.
네. 얼마 안 남았네요.
그렇죠. 얼마 안 남았죠.
어,
6월달 전후로다가 또 들어오세요.
네.
그럴 때 만약 기회가 왔을 때 신중하게 생각하시고 결정을 내리시는 게, 정말 인생에서 한 번에 진짜 큰 기회가 오지 않았을까.
네. 아,
이렇게 생각합니다. 산군장군은.
이 엄청난 이 선택하는 상황이 생긴다는 말씀이신 것 같은데,
<laughs> 그런데다가 신해생분들 만약에 꿈에서 돼지 꿈까지 꾸면 돼지를 막 덥석 안던지 돼지를 몰고 들어온다든지 이런 꿈을 꾸시면 그때는 꼭 로또 한번 사세요.
네.
네.
뭐 무조건 돼지, 뭐 똥 요게 무조건적으로 좋은 건 아니네요.
그렇죠. 만약에 뭐 꿈, 아니에요. 어떻게 해석을 하냐 달라요. 만약에 금전이 막 꿈에서 막 지폐가 막 하늘에서 떨어졌어요. 좋아요.
네.
근데 뭐 동전 꿈이나 뭐 이렇게 뭐 돈이 어떻게 되는 거야 상황에 따라서 나쁜 꿈, 구설일 수도 있고 뭐 이렇게 해석하기가 달라요, 여러분. 그렇다고 꿈이라는 거는 해석하기 나름이에요. 그러니까 이왕이면 내가 뭐를 덥석 안던지 받던지 이런 꿈은 굉장히 좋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그리고 신해생분들은 정말 꿈을 그렇게 좋게 꿨을 때는 정말 로또 한번 사보세요.
네. 네. 알겠습니다.
예. 돼지띠 분들도 어쨌든 올해 기운이 임인년에 좋지만은 그래도 다 여러분들 무슨 띠가 됐던 뭐 어떻게 됐던 여러분들이 진짜 이 힘든 시국을 잘 이겨내고 나가셔야지만 정말 내가 최고가 아닐까.
네.
최고는 다른 거 없습니다. 이 힘든 시국을 이겨내는 게 최고입니다.
아, 맞습니다.
그게 행운이고요.
그쵸.
네네.
그리고 굉장히 현실적으로 사실 너무나도 힘들었던 분들이 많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시기를 잘 버텨낸 것만으로도 좋은 운세라고 저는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럼요. 아, 맞습니다. 그렇게 긍정적으로 생각하셔야 돼요. 우리 피디님처럼. 모든 분들이.
선생님처럼. 선생님의 생각을 닮으려고 하는 겁니다.
<laughs> 예. 그렇게 생각하시고 가셔야지, 아, 이거보다 더 힘든 시국이 또 닥칠 수도 있어요, 여러분.
네.
다 뭐든지 이겨낼 수 있다.
네.
이겨내야지만 죽을 만치 너무 힘들어. 죽고 싶어. 이런 분들 굉장히 많으셨어요.
네.
근데 죽을 용기 갖고, 정말 이걸 이겨내고 가면 좋은 날이 있지 않을까. 산군장은 이렇게 생각합니다.
명언 하나 나왔네요.
네.
죽을 용기가 있으면 그 용기로 열심히 살으라고.
네. 그렇죠. 그러면 정말 여러분 그게 행운이 아닐까, 대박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네.
굉장히 또 이 현실적으로 아주 잘 쏙쏙 박히게끔 말씀을 해주세요.
네네. <laughs> 응.
<laughs> 그래서 많은 분들이 도움 되셨을 것 같은데 이 마지막으로 이 돼지띠 분들을 포함해서 저희가 이제 뭐 언급하지 않은 띠 분들까지도 전체적으로 이제 올 한 해 한번 힘차게 보내시라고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네네. 네네. 네네. 음. 네. 그러니까 이제 뭐 어떤 띠가 됐던 뭐 이렇게 띠별로 나눠서 이렇게 좋은 띠만 이렇게 설명을 드렸는데, 이제 마지막 방송으로 이제 설명을 드리고 싶은 거는 어떤 띠가 되셨던 어떤 나이가 됐던 정말 제가 또 말씀드리지만 여러분 이제 힘든 고비는 조금 넘어갔어요. 넘어갔기 때문에 다시 도전하든 시작을 하시는 분들은 용기를 갖고 정말 힘차게 나는 할 수 있어. 왜 이게 힘든 시국을 내가 이겨내지 않으면 나는 죽는 것보다 차라리 이 사는 욕심으로 난 갈 거야. 이런 다짐으로 가시면 저는 산군장군은 이겨내고 가실 수 있을 거라고 분명히 생각합니다.
네, 선생님 오늘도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